안녕하세요. 비 내리는 거리를 좋아했었죠. 우산 없이 나와 함께 걸었죠. 다시 내리는 비에 그대 생각나고 눈물 날 것 같은데 둘이 걷다 보면 나를 위해서 습관처럼 왼쪽 편에 세웠죠. 내 여자라서 내가 지켜야 한다고 버릇처럼 말했죠. 다 같이 좋은 사람 꼭 만날 거라 했는데 그 약속 지키지 못할 것 같아. 내겐 그대가 하나뿐이라 다른 사랑 못할 것 같아요. 이제는 나를 찾아오지 말라고 가슴에 멍드는 말을 하고서 지나가는 발소리 그대이기를 원하고 또 원하죠. 가끔 그대 어깨 기대 잠들면 아무 말도 없이 안아주었죠. 고마웠다고 이젠 말할 수 있는데 그댄 어디 있나요? 좋은 사람 꼭 만날 거라 했는데 그 약속 지키지 못할 것 같아. 내겐 그대가 하나뿐이라 다른 사랑 못할 것 같아요. 이제는 나를 찾아오지 말라고 가슴에 멍드는 말을 하고서 지나가는 발소리 그대이기를 원하고 또 원하죠. 보고파 소리쳐봐도 그리워 불러도 닿을 수가 없는 그댄가 봐. 이제 나를 잊었나 봐. 그대가 못난 바보라고 할까봐 내 사랑 너무나 아낀 것 같아. 괜한 자존심 하나 때문에 사랑한단 말도 못했어요. 못 잊어도 있다는 말도 못하고 그대가 나를 또 찾지 않을까. 지나가는 발소리 그대이기를 원하고 또 원하죠.
안녕하세요. 가수 이보람입니다. 네, 2023 포항 영일대 뮤직&캠핑 페스타에 초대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비가 계속 오고 있다고 해서 좀 걱정을 많이 했는데 날씨 요정이 <laughs> 비가 그쳤어요. 아, 너무 감사하네요. 보기에 불편하실까 봐 걱정을 많이 했는데 이렇게 비가 그쳐서 너무 다행입니다. 처음 들려드렸던 곡은 씨야의 사랑의 인사라는 곡이었는데 많이들 아시죠? 네, 오늘 마지막 순서니까 제가 신청곡도 많이 받고 무반주 신청곡도 많이 받고 제가 할 수 있는 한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이렇게 자리 지켜주신 분들을 위해 열심히 노래하고 갈게요. 이어서 들려드릴 곡은 똑같이 이제 씨야의 곡인데 여인의 향기라는 곡 들려드릴 텐데 그 전에 물 한 번만 마시고 할게요. 여인의 향기 들려드리겠습니다.
잘 지내 보여요. 그대 얼굴은 날 잊고 잘 사는 듯하죠.
그런 그대가 얼마나 미운지 얼마나 서운했는지 난 겁이 많아서 혼자란 게 싫어서 그대 없이 난 안 돼요. 머리는 그댈 쉽게 잊어내도 가슴은 그댈 다시 데려오네요. 사랑했었나봐 지우지 못하나봐 힘들었던 일들만 떠올려도 좋았던 기억만 다시 찾아와 나를 더 아프게 하죠. 어떡하나요? 사랑하고 싶은데 죽을 만큼 너무 보고 싶은데 세상에 가장 하고픈 말 애써 참아볼게요. 가슴 아파도 난 힘내요. 눈물이 많아서 가슴이 참 약해서 웃는 법도 잘 몰랐는데 그대 때문에 행복을 배웠고 그대 때문에 사랑을 알았는데 사랑했었나봐 지우지 못하나봐 힘들었던 일들만 떠올려도 좋았던 기억만 다시 찾아와 나를 더 아프게 하죠. 어떡하나요? 사랑하고 싶은데 죽을 만큼 너무 보고 싶은데 세상에 가장 하고픈 말 그대를 사랑해요. 이제는 그만하라고 잊어줄 때도 된 것만 같다고 눈이 멈춰 심장이 멈추면 될까요? 사랑했던 만큼 그리워한 날만큼 그댈 보내주는 것도 힘든데 내가 얼마나 더 잊어야 하죠? 얼마나 더 아파야죠? 멀어져 가지만 다시는 못 보지만 그댈 위한 내 마지막 선물은 그대 편히 갈 수 있도록 애써 선물입니다. 그리고 그대 행복에 알죠. 와, 감사합니다. 점점 사람들이 모이고 있어요. 감사합니다. 아, 이렇게 씨야 노래를 두 곡 들려드렸는데 뭐 혹시 씨야 노래 중에 난 다른 것도 한번 들어보고 싶다 뭐 이런 게 있으세요? 구두! 오케이, 구두. 일단 구두 갑니다. <clears throat> 높은 구두를 신고 진하게 화장을 하죠. 한눈에 나를 알아보라고 날 보고 네가 흔들리라고. 더 높은 구두를 신고 또 한 번 화장을 하고 다시 나를 안아줄까봐 혹시 네가 흔들릴까봐. 구두 또 있다. 아. 그 사람이 나를 사랑해요. 그대가 사랑한 것보다. 밤새 뒤척이면 나 하나만 기다리고 있죠. 다시는 아프지 않도록 다시는 울지도 않도록 날 사랑해주는데 많이 아껴주는데. 잘 솔직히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이거 맞죠? 응. 고마워. 자, 또 다른 거 있다. 어? Blue Moon? 아, Blue Moon. 또다시 사랑이 날 떠나가네요. 이젠 다 끝이네요. 그래도 나니까 바보니까 그 사람을 기다리죠. 이러고 이렇게 프로젝트로 했던 Blue Moon이라는 노래였어요. 나 하나만 더 받고. 미워요! 아. 사랑한다고 하더니 나를 떠나가 버린 그 사람, 지켜준다고 약속하더니 나를 울리고 떠난 그 사람, 어 바람아 불어라 그리운 이 내 마음 전해지도록 내 님이 있는 곳 너는 알고 있잖아. 키를 너무 높게 잡았네? 이렇게 씨야 노래 들려드렸습니다. 다음 들려드릴 곡은 미쳤다고요? 감사해요. 또 한번 계속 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들려드릴 곡은 제 개인 솔로곡인데 아마 이게 좀 잘 모르실 거예요. 근데 오늘 알아가시면 되니까 한밤의 꿈처럼이라는 곡이에요. 좀 약간 잘 생소하더라도 이런 노래도 있었구나 하고 관심 있게 들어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잘 모르셔도 같이 박수도 쳐주시고 손도 이렇게 같이 흔들어 주세요. 한밤의 꿈처럼 들려드릴게요. 느리게 지나간 하루 문득 너와 나누던 소소했던 날들이 아득히 떠올라 아주 오랜 시간 동안 함께 만든 추억들이 나에게 점점 소중해져가. 오래도록 지켜줘 언제나 변하지 않도록 이 맘 남길 수 있게 너를 생각해. 오늘도 지금처럼 항상 곁에 있어줘. 너에게 늘 말해주고 싶어. 다시 돌아올 오늘도 우리 사랑한 이 모습 그대로 나를 바라봐줘. 오래전 서로를 몰랐었던 시간 속에 너마저 안아주고 싶어져. 아플 때도 있겠지. 그땐 서로의 그늘 되어 늘 쉬어갈 수 있게 너를 생각해. 오늘도 지금처럼 항상 곁에 있어줘. 너에게 늘 말해주고 싶어. 다시 돌아올 오늘도 우리 사랑한 이 모습 그대로 나를 바라봐줘. 한밤의 꿈처럼 잊혀지지 않을 나의 그대죠. 네가
생각날 내일도 지금처럼 항상 곁에 있어줘. 사랑해 널 저 하늘의 별처럼 다시 시작될 하루도 우리 사랑한 이 모습 그대로 서로 바라보자.
왜 그러냐면 제가 음을 제대로 틀렸어요. 그래갖고 앞에 있는 팬들이 이 노래를 너무 잘 아니까 지금 저를 놀린 거예요. 제가 음을 너무 대놓고 크게 심하게 틀려서 미안해. <laughs> 저기서 너무 반갑게 이렇게 해주셔서 아 이렇게 하다가 순간 까먹었어. <laughs> 그래도 여기 지금 이 순간을 즐기는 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쵸? <laughs> 놀리지 마라. <laughs> 네, 한밤의 꿈처럼이라는 곡이었고요. 이제 두 곡이 남았는데 안 돼? 아, 귀여워라. 아, 어? 뭐 뒤에 앵콜? 본인이 하실 거 아니잖아요. 제 곡입니다. <laughs> 그러니까 날씨가 너무 좋아요. 이제 뒤에 두 곡이 남았는데 또 무반주 신청곡을 한 좀 더 받아볼까요? 짠짜라. 여기 좀 어르신들도 계시니까 제 눈을 피하지 마세요. <laughs> 약간 어르신들도 계시니까 짠짜라. 짠짠짠하게 하지 말아요. 말없이 그냥 가세요. 짠짠짠 이제 울지 않아요. 잘 가요. 안녕 내 사랑. 짠. 오, 짜라짠짠짠짠 잘하는데? 좋은데? 또 뭐 어머니? 어머니 뭐 있으세요? 어? 그때 그 순간 그대로. 아, 그 노래는 곧 나와요. <laughs> 그 노래는 곧 나와요. 걱정하지 마세요. 어? 헤어지자 말해요? 그거는 잠깐 물을 마셔야겠는데? 어려운 걸 시키네. <clears throat> 하하.
그대 먼저 헤어지자 말아요. 나는 사실 그대에게 좋은 사람이 아니에요. 그대 이제 날 떠난다 말해요. 잠시라도 이 행복을 느껴서 고마웠다고
네, 이건 박재정님의 헤어지자 말아요였습니다. 어? 예? 감사합니다. 아버님 감사합니다. 신청곡 있으세요, 아버님? <laughs> 감사합니다. 아, 어? 여성시대? 아, 그거는 반응이 좋으면 앵콜로 할까 해요. 아. 어? 너 아까 했잖아. 두 번은 안 돼. 하루에 두 번은 반칙이지. 아, 우리 다른 분들께 기회를 주자. 여기 포항 시민분들께 기회를 줍시다. 네? 눈물의 여왕? 울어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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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질 않아. 우는 병에라도 걸렸나 봐. <laughs> 아, 죄송합니다. 노래가 잘 기억이 안 나요. 혹시 다른 거 있으실까요? 네? 네 소식? 그 노래 가사가 뭐더라? 네? 신나는 노래! 아버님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곧 나올 거예요. 아, 알았어. 어. 아, 광주에서 오셨다고요? 오메 오메 어쩌을까? 와, 나 여기까지 와버렸어? 오메, 진짜로요. 광주 사람들 누구예요? 와, 오메, 반갑어요. 아! 어? <gasps> 진짜로 오메 어쩔까? 진짜요. 헉, 감사합니다. 기아 타이거즈 팬이세요, 아버지? 기아 타이거즈 팬? 야구. 어. 기아 타이거즈 팬 아버지 멋지십니다. 아, 네, 갑자기 네 소식에서 가불었네. 자, 아버지 잠깐만 기다려봐요. 한땐 소중했었고 많이 사랑했었던 우리들은 이젠 남이 됐고 모르는 사람이야. 넌 완벽히 잊었나 봐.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나만 이런가 봐. 맞나? 미안해요. 이게 최선이었어요. 아, 감사합니다. 아버지가 신나는 거 얘기하셔가지고 갑자기 생각난 게 그 소찬휘 선배님의 현명한 선택이라는 곡을 제가 복면가왕에 했었는데 그 노래 짧게 해보고 다음 노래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이젠 필요 없어 모두 잊어줄게. 천사표 이별은 없잖아. 너만을 기다리는 인형은 아냐. 어차피 넌 나를 사랑하지 않아. 차라리 잘 된 거야. 이별은 현명한 선택이었어. 감사합니다. 또 괜찮은가요? 감사합니다. 네, 이제 다음 곡으로 넘어가 볼 텐데 wsg워너비 가야지가 그 이후로 앨범을 또 하나 냈어요. 그 노래를 또 잘 모르시더라고요. 그래서 또 이제 제가 또 이렇게 와서 또 홍보를 해야 될 것 같아서 결국엔 너에게 닿아서라는 곡인데 줄여서 결국 너다이라는 곡입니다. 이 노래도 들어보시고 많은 사랑 부탁드릴게요. 결국엔 너에게 닿아서 물 한 번만 마시고 <laughs> 들려드리겠습니다. 처음 너를 만난 순간부터 가끔 생각이 날 때마다 그땐 이 맘이 뭔지 잘 몰라서 지나쳐버렸죠. 문득 웃고 있는 너를 본 순간 이젠 알 것 같아요. 누군가를 좋아하는 맘이 이런 거란 걸. 이 사랑 시작해볼까요? 서로를 몰랐던 순간들 시간을 되돌려서 먼저 찾아낼까요? 이렇게 마주본 우리가 서로를 알아본 우리가 늦게 찾은 만큼 많이 사랑할게요. 문득 눈 맞추고 있는 이 순간 이젠 알 것 같아요. 지금 너를 사랑하는 내가 행복하다는 걸. 이 사랑 시작해볼까요? 서로를 몰랐던 순간들 시간을 되돌려서 먼저 찾아낼까요? 이렇게 마주본 우리가 서로를 알아본 우리가 늦게 찾은 만큼 많이 사랑할게요. 수많은 우연 끝에 다시 돌아온 이곳에
지금까지 기다렸던 네가 이젠 너무 보고 싶어. 내 눈에 그대만 보여서 그대가 이 맘을 알까요? 서로를 알게 된 이 순간 그대가 있는 곳에 달려가고 싶어. 결국엔 너에게 닿아서 서로를 바라본 이 순간 이제는 사랑하고 싶어. 아, 이제 마지막 곡만 남았어요. 아, 뭐가 아니야. <laughs> 근데 또 빨리 올라왔잖아. <laughs> 더 빨리 올라왔잖아. <laughs> 나 오늘 행사 두 개째인지 알지? <laughs> <clears throat> 마지막 곡만 남았는데 아까 어디 가셨지? 저분이 그때 그 순간 그대로 말씀하셔서 작년에 정말 이 노래로 많은 사랑을 받았어요. wsg워너비 가야지의 그때 그 순간 그대로 들려드릴 텐데 이 노래 떼창 자신 있습니까? 자신 있어요? 그럼 믿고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좀 이쪽 계신 분들이 압도적으로 많긴 한데 1절은 이쪽, 2절은 이쪽 한번 가보면 어떨까? 인원이 적다고 결코 목소리가 작은 건 아니잖아요? 할 수 있죠? 그럼 믿고 한번 가볼게요. 그때 그 순간 그대로 들려드리겠습니다. 잘 지냈지? 조금은 어색해. 요즘 좋아 보여 인사 나누며 사실 궁금한 게 너무 많았는데 반가움에 멍해졌죠. 생각보다 오래된 것 같은 우리 수다스럽던 그때가 생각나. 뭐가 그렇게도 할 말이 많아서 밤을 지새우곤 했죠. 그리운 목소리 그리던 얼굴 참 많이도 기다렸어. 다시 만나자는 너의 한마디에 울컥 눈물이 나.
결국 너였단 걸.
기다림의 끝은 기적이 되고 기적 같은 우리
서로를 알아보고 그렇게 눈앞에 서 있죠. 우리 사랑했던 우리 다시 만나 그때 그 순간 그대로 사랑했고 사랑할 거니까. 이제 이쪽 같이 듣던 노래 그때 그 거리를 이제 혼자 아닌 너와 둘이 걸어 다시 오른쪽에 나란히 발 맞춰 같은 노래를 부르죠.
그리운 만남을 그리던 날들
참 많이도 기다렸어. 다시 너를 만나 더더 소중해 같은 맘이란 걸.
기다림의 끝은 기적이 되고 기적 같은 우리
서로를 알아보고 그렇게 눈앞에 서 있죠. 우리 사랑했던 우리 다시 만나 그때 그 순간 그대로 사랑했고 사랑할 거니까. 처음 느낌 그대로 설렘이 가득한 날 고마워 다시 돌아와줘서 그때 그 순간처럼 날 안아줘. 결국 기다림의 끝은 기적이 되고 기적 같은 우리처럼 서로를 알아보고 그렇게 눈앞에 서 있죠. 우리 사랑했던 우리 다시 만나 그때 그 순간 그대로 사랑해.